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이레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그토 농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뭔 씨앗인지 모르겠어요. 흙이 왜 이렇게 많냐. 캐기 귀찮으니까 그냥 놔둘게요. 일어났다. 나이스. 오, 저게 보상인가? 개구라치고 있네. 저게 보상일 리가 없잖아. 얼마나 오래 하면 보상이 졌다고냐. 저렇게 좋을 리가 없다이. 진짜 목숨 걸고 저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지금 저 정도인데 사람이 없는 걸 보면 이미 사기를 쳤단 겁니다. 제가 거의 알기론 제가 많은 사기를 당해봐서 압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 사람들을 믿지 마세요. 전 그래서 처음부터 별로 좋은 건 안 내놓거든요. 요거 후드 몇 월이신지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 제가 그로우토피아 거지입니다. 오, 깜짝아. 아, 목이 좀 아프네. <clears throat> 허이짜, 허이짜. 와, 살았다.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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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허이짜. 하나, 둘, 셋, 둘. 아, 약 오르는구만. 먹고 싶군. 오! 오! 잠깐만. 용암 신발. 나도 아이템 창 좀 넓혀야겠구만.
됐다. 후드 이거 머리가 몇 월짜리인지 좀 알려주시는 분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피드 신고. 오, 스피드 신고 점프가 더 멀리 날아가는 것 같네. <coughs> 아, 짜이, 짜이. 아, 어디 가는 거야? 뭐, 뭐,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내가 잘못 터치했어. 나도 참 바보 같구만. 뭐야? S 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정말 어렵게 나네. 응? What the fuck? Nice. 누가 템벌 해놨네. 우와, 저 잘하면 먹을 수 있겠다, 근데. 아니네, 절대 못 얻어.
아, 또 탈출맵인겨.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컴퓨터로 하는 게 더 쉽죠? 피브이피 하는 거하고. <clears throat> 제가 건축을 워낙 못했어. 이런 거 짓기 되게 힘들어요. 저만. 나도 언젠간 데빌윙을 얻겠어. 몇 년 해야 되겠지. 좀비 소리가 살짝 불안한데? 일 빼기 오십은 또 뭐야? 소수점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 귀찮아. 그럼 여기서 그로우토피아 사 편인가 오 편인가 마치겠습니다.